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과 첫 번째 영상입니다. 교과서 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제목은 Fascinating Facts About Colors, 색깔에 관한 매력적인 사실들이라는 제목입니다. Colors are everywhere, from our favorite shoes and clothes to the wonders of nature and outer space. 첫 문장이 좀 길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여기에서 everywhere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부사예요. 부사고요. 이거는 어디에나, 어디든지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해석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콜론, 땡땡, 콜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해석할 때 여러분들이 즉 또는 다시 말해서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from A to B라고 하는 표현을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여기 from 나오고요. Our favorite shoes and clothes라고 하는 게 A예요. 그 다음에 to 이하, to 나오고 그 다음 이하가 B가 되겠습니다. 해석하면 우리의 가장 좋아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신발과 옷에서부터 어디에 이르기까지? 여기입니다. 자연과 자연과 외계 우주의 경이로운 것들에 이르기까지 색깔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깔끔하겠죠. 여기에서는 from A to B라고 하는 표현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Colors have existed ever since the universe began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표시가 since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since라고 하는 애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since가 뜻이 많은데 뭐뭐 이래로라는 의미로 쓰였을 경우에는요. 동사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since를 기준으로 해서 뒤에 이제 문장이 나오거든요. 주어랑 동사의 문장이 나왔을 때 이 동사의 시제는요. 과거형이 나와야 됩니다. 과거. 동사의 과거 시제, 과거 형태가 나와야 되고요. since를 기준으로 since 앞에 있을 때는요. 여기는 have 피피가 뭐예요? have 플러스 피피가 뭡니까? 얘기해 보세요. 그렇죠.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현재 완료. 여러분들 현재 완료는 제가 어떻게 설명했었어요? 한번 볼까요? 현재 완료는 이렇게 쭉 어떤 시제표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현재, 여기가 미래, 여기가 과거라고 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했어요? 과거에서 어떤 일이나 상황이 발생해서 현재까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이 상태를 우리가 현재 완료로 표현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잘 보세요. 그 우주, 여기서 universe가 또 우주거든요. 그래서 그 우주가 시작된 이래로, 시작된 거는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 동사가 나온 거고 시작된 이래로 계속해서 존재해 왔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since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뒤에는 과거, 이제 문장이 나왔을 때는 당연히 동사가 과거형이 나오는 거고요. 문장이 안 나왔을 때는 그냥 어, 과거, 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시제 형태가 나오면 돼요. 그래서 since 뒤에는 과거가 나오고 그 since를 기준으로 앞에는 현재 완료 형태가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play an important part in daily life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노란색 an important 빼고요. Play part in. 사실 원래 play a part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Play a part in이라고 하는 거 한번 적어볼게요. 이게 잘 안 나왔으니까 play a part in 이라고 하는 표현은 뭐라고 했죠? 무엇 무엇의 역할을 하다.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라는 그런 뜻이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Daily life라고 하는 것은 매일의 삶에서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원래 daily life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해석해도 좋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이 they라고 하는 이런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무엇인가 알아두시면 좋겠죠. 여기서는 colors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색깔들은 일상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깔끔하겠죠. 근데 여기서요. Play a part in에서 이거랑 똑같은 표현으로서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 뭐 있습니까? 자, 이 part랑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role이에요. role. 그래서 play a role in 이렇게 하면요. 무엇 무엇에 똑같은 뜻이에요. 무엇 무엇에 대한 역할을 하다. 어디 어디에서 역할을 하다 라는 그런 뜻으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but how much do you really know about colors? 하지만 how much는 얼마나 많이라는 뜻이고요. Do you really know? 당신은 얼마나 아십니까? About colors. 색깔에 대해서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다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데 과연 여러분은, 당신은 색깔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시나요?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Here are some interesting facts about colors and how they affect our colors. 어, our lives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서 here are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제가 뭐 here이라고 하는 게 문장 맨 앞에 왔을 때는 이걸 뭐 here과 there 같이 오면은 여기서 here는요. 여기에 무엇 무엇이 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There는 그냥 무엇 무엇이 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there는 거기에라는 뜻은 여기서 있지 않습니다. 유도부사 구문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유도부사 구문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 here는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인데 과연 이 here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동사 are라고 하는 거 앞에 왔기 때문에 과연 이 here이 주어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얘는 절대로 주어가 되지 못하고, 그런 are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으니 그러면 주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주어가 어디 있어요? 바로 뒤에 나와 있는 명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some interesting facts예요. 약간의 흥미로운 사실들이 여기 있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여기에서는 사실 뭐 이 facts라고 하는 게 주어가 되는 거죠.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되고. 그래서 facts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s가 붙었으니까 복수예요, 단수예요? 예, 당연히 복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복수 동사인 are 이렇게 나온 거예요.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색깔에 대해, 대한 어떤 흥미로운 사실들이 이제 여기에 있을, 있다. 그리고요, 어떻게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여기에 나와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여기에서 affect라고 하는 것은요, 영향을 끼치다라고 하는 우리 단어 시험 봤었죠? 그래서 affect라고 하는 단어 알아두시고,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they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똑같은 they, 결국 뭐예요? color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색깔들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그 색깔에 대해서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어, 사십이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